안녕하세요, 이만아입니다. 해외에서 물품을 수출도 하고 수입을 하려면 이 HS 코드가 필요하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HS 코드를 검색해 봤는데, 아니, 제 물품이 여기에도 속하는 것 같고 저기에도 속하는 것 같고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뭐 종류도 너무 많고 어떻게 적어야 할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이럴 때 수출입 기업의 어려움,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분 모셔야겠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서울세관에서 품목분류 관련 업무를 하고 있는 김인호라고 합니다.
이제 수출입을 하려면 HS 코드가 꼭 필요하다. 요거까지는 제가 알겠는데 그게 근데 얼만큼 중요한 거예요?
세계 무역 물량의 98%가 HS 코드를 사용해서 상대 국가 상품을 거래하고 있기 때문에 이 HS 코드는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요. 이 HS 코드를 정하는 과정을 품목분류라고 합니다. 이 품목분류를 하게 되면 관세율과 FTA 협정세율, 그리고 관세 감면이나 관세 환급 등 내용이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역에서는 첫 단추라고 할 수 있어요.
이 HS 코드가 무려 10자리의 숫자로 되어 있더라고요. 요거 지금 전화번호처럼 읽는 건지 어떻게 읽습니까?
예, 맞습니다. 좀 어려우실 텐데 예를 들면 휴대폰의 HS 코드를 보자면 8517.12-9090 이렇게 읽습니다.
응? 오, 네.
보신 바와 같이 우리나라는 10자리 숫자 체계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앞에 6자리는 세계 공통이어서 분류 관련 규정이나 용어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7번째 이하는 각 나라 사정에 따라서 추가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일본은 9자리 체계를 사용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처럼 중국이나 미국은 10자리 체계, 터키 같은 경우는 11자리 체계를 이용하고 있어요. 구분해서 저희들이 볼 때는 앞에 두 자리는 류라고 하고 뒤에 두 자리까지 합해서는 호라고 하고 그 이하는 합해서 소호라고 합니다.
음? 음? 류, 호, 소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하. 예.
그러면 만약에 이 HS 코드가 상대국과 다르다 또는 잘못 기재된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출입 신고를 할 때 잘못 신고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정 신청을 하거나 수정 신고를 하거나 관세행정 절차에 따라서 올바른 HS 코드로 변경하시면 돼요. 수리 후 경과 기간에 따라서 가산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역을 처음 하시거나 좀 생소하셔서 HS 코드를 결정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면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사전심사 제도를 이용하면 된다라고 하셨는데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란 무엇일까요?
수출입 신고하기 전에 반드시 전에 하셔야 되는데요. 전에 수출입자가 스스로 품목을 결정하기 어려운 경우 관세평가 분류원장에게 품목분류 사전심사를 신청하면 법적 효력이 있는 품목번호를 결정하여 민원에게 회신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번호들 중에서 새로 찾아주는 거예요? 아니면 새로 신설을 해주는 거예요?
신설은 아니고요. 기존에 만들어진 체계 안에서 해당 수출입 물품이 어느 코드에 적합한지를 결정해 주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라는 것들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품목분류 사전심사 신청을 하고 싶은데 그러면 어디서 어떻게 찾아가서 할까요?
유니패스를 통해서 인터넷으로 접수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그리고 우편이나 방문해서 접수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유니패스로 신청하실 때는 유니패스 홈페이지 일단은 접속하시고 로그인하신 다음에 상단 메뉴 전자신고 부분에서 신고서 작성 부분을 보시면 품목 분류가 있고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1번에 품목분류 사전심사 신청서라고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누르시면 작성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수출입 구분이나 회사명, 사업자 등록번호 등 이제 필수 항목들을 이제 입력하시고 전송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물론 저희가 요거 홈페이지 보고 하나하나 하면 되긴 하지만 미리미리 이런 구비 서류가 필요하다 말씀 좀 해주시죠.
품목분류 사전심사 신청서 작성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물품 설명서 작성도 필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물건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신청 물품에 대한 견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견본은 사진 같은 걸로 제출해도 되는 거예요?
물건을 보고 이 물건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기능이 어떤지 그런 부분들을 다각적으로 검토해야 되기 때문에 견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견본 그러면 어디로 보내요?
관세평가분류원에 우편이나 택배로 보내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품목분류 사전심사를 신청했다. 그럼 어떤 절차를 통해서 결정이 되는지 그 결과는 저희가 뭐, 아유, 또 오래 기다리는 건 아닌지 걱정되거든요.
품목분류 사전심사의 처리 기간은 접수일부터 30일이 걸리는데요. 일반적인 경우에 관세평가분류원에서 직권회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화학적인 분석이 필요하거나 하는 경우에 관세청 기구인 중앙관세분석소에 분석 의뢰를 해서 분석 결과를 가지고 이걸 참고해서 분류원에서 민원 회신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직권회신이 어려운 경우에는 분류원의 협의회나 아니면 관세청의 위원회를 통해서 품목분류가 결정되기 때문에 처리 기간은 다소 지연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참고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를 활용하지 않고 또 물품의 HS 코드를 단순하게 내가 검색해서 알고 싶다. 이 정보는 역시 유니패스에서 가능할까요?
관세 법령 정보 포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사이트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세계 HS라는 상단 메뉴 탭이 있고요. 들어가 보시면 왼쪽 메뉴에 관세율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곳을 들어가 보시면 우리나라 관세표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관세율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작지만 검색창이 있는데 그곳에 HS 코드를 입력하면 다른 나라의 관세율도 알 수 있고 또 통관 요건까지 상세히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 참고로 HS 가이드 부분에서는 여러 가지 품목 분류에 대한 유익한 자료들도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휴대폰이나 반도체, 이제 자동차라든지 여러 가지 어려운 관세율표 용어에 대한 자료도 있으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관세행정의 기본이자 핵심 업무라고 할 수 있는 품목 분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수출입 과정에서는 물품의 품목 분류 결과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달라진다고 하니까요. 정확하고 꼼꼼하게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수출입 과정에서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실 땐 서울본부세관을 찾아주세요. 서울본부세관은 여러분에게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안녕!